안녕하세요, monex. 오늘은 이쁜 색 배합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 거예요. 이 스케치보다는 색에 대해서 설명을 해 드릴 테니까 보시면서 한번 천천히 따라해 보세요. 일단은 처음부터 끝까지 다 색을 칠할 건데 색을 나눠서 사용을 해 줄 거예요. 첫 번째는 노란색, 그 다음에 내려갈수록 빨강색, 그러면은 중간에는 주황색이 되겠죠. 일단 가장 중요한 거는 물을 정말 많이 사용해줘야 색이 잘 번지게 돼요. 그러니까 물을 정말 많이 사용해서 노란색을 먼저 색을 칠해 주세요. 그리고 주황색, 물이 마르기 전에 해줘야 됩니다. 그리고 빨강색. 이렇게 해주면은 기본적으로 가장 예쁘게 색을 색칠할 수가 있어요. 그럼 충분히 말렸다가 다음 단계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여기서 두 번째 예쁜 색 배합을 하나 더 가르쳐 드리면, 이 눈을 색칠할 때 두 가지 색을 사용할 거예요. 빨강색으로 시작을 했다가 초록색으로 끝이 나게. 그럼 방금처럼 빨강색을 사용하고 그 다음 초록색을 색을 칠해주면 되겠죠. 여기서는 물이 너무 많아도 안 되고 적당히 있어야 돼요. 빨강색을 먼저 칠한 후에 초록색을 섞어주세요. 그리고 이 주황색을 사용해서 이 코 밑부분만 살짝 색을 칠해주세요. 그리고 올라가면서 밝게 노란색을 사용해서 밝게 색을 칠해주세요. 이런 식으로 중간에 밝은 부분을 남기고, 방금 이 색을 사용해서 꺾이는 부분도 한 번만 색을 칠해주세요. 콧대입니다. 그리고 초록색 옆에는 주황색이 있으면 되게 잘 어울려서 이 눈 밑부분은 주황색으로 사용을 해주세요. 이렇게 색깔의 흐름이 같이 자연스럽게 이동해야 더 이쁜 색을 칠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입술 가운데 빨강색을 색을 칠해주세요. 그리고 주황색을 사용해서 이 주변을 번지게 만들어주면 돼요. 하고 방금 사용한 색으로 이 턱 밑부분 그림자를 색을 칠해줍니다. 그리고 머리카락 부분을 한 번 더 색을 칠해줄 거예요. 이번에는 주황색으로 시작해서 빨강색으로 쭉 흘러가게 색을 칠해주시면 돼요. 처음처럼.
그리고 방금 사용한 색을 사용해서 이 어두운 부분을 한 번만 외곽 정리를 해주세요. 그리고 눈썹 부분도 한 번 더 색을 칠해줍니다. 그리고 빨간색을 사용해서 입술 가운데 라인만 한 번 더 그려주세요. 아랫입술 라인도 한번 그려줍니다. 그리고 방금 사용한 색을 사용해서 외곽 정리를 해주세요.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은 좀 어렵지 않게 좀 예쁜 색을 사용해서 그림을 그리실 수가 있을 거예요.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고 다음에 더 좋은 수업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